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컴퓨터 관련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것은 말을 하면 그거를 글자로 입력해주는 구글 문서 음성 입력 서비스입니다. 어, 그럼 먼저 실행 화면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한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윤동주 서시. 어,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니까 윤동주의 서시가 어, 입력이 되었죠. 어, 제가 예전에 음성 입력 서비스, 음성 입력 프로그램을 사용해 본 적이 있거든요. 어, 그런데 프로그램 성능이 너무 안 좋아서, 그러니까 오타가 너무 많이 나와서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없었거든요. 어, 지금은 음성 인식 기술이 매우 정확해졌습니다. 제가 지금 이용하고 있는 것은 구글 문서의 음성 입력 서비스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릴까요? 이 프로그램은 어, 글자를 많이 입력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요, 블로그를 한다거나 또는 글쓰기를 한다거나 공부를 하는데 어, 빠른 시간에 요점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거나 이런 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컴퓨터를 켜고요. 마이크를 연결합니다. 마이크는 아주 비싼 것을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어, 그냥 잘 들리면 됩니다. 자, 네이버나 구글에서 구글 문서라고 입력합니다. 어, 그러면 어, 구글 오피스가 보이겠죠. 클릭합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새 문서 만들기가 있죠. 클릭. 자, 이제 어, 워드 입력창이 보이죠. 어, 그러니까 구글 문서를 이용하면 어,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할 필요 없이 어, 무료로 이렇게 간단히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도구, 도구에 음성 입력이 있습니다. 클릭하고요. 여기에서 언어가 있는데 맨 밑에 보면요, 한국어가 있습니다. 자, 이걸 선택할 때는 키보드로 End 키를 누르면 바로 한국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마이크 아이콘이 보이고요. 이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에 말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몇 개의 문장을 입력해 볼까요? 클릭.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어, 물론 이 서비스가요, 완벽하진 않아요. 오타가 있고요. 말을 너무 빨리 하면, 그리고 발음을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어, 오타가 나옵니다. 어, 그러면 짧게 영어를 한번 입력해 볼까요? 사용 언어를 영어로 바꾸고요. English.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 시작 부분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It is a truth universally acknowledged that a single man in possession of a good fortune must be in want of a wife. However little known the feelings or views of such a man may be on his first entering a neighborhood, this truth is so well fixed in the mind of the surrounding families that he is considered the rightful property of someone or other of their daughters. 영어를 입력해 보면 발음 때문에 오타가 나는 것 같은데요. 미국 사람이 하면 더 잘 입력을 하겠죠. 지금까지 구글 음성 입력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만나기로 하죠.